저기 심판, 저기 심판.
저쪽 심판이요, 저쪽 심판.
여기 심판도 없어.
저기 심판, 저쪽 심판.
양쪽 심판.
누가 뭐 하시는 경기지 지금?
양쪽 심판.
형 지금 이거 켜진 거예요?
안기모 심판 없어요?
미식이 이거 지금 켜진 거예요?
이거 빨간색 버튼 나오면 아마 켜진 거야. 아,
안 밟았어요.
아, 그냥 그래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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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Back!
우와.
Back, back, back!
그 뭐지? 하나 넣었어.
응. 동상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됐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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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바로 패스! 안 돼, 안 돼. 형, 출발하면 안 돼. 해, 우리가. 수비, 수비. 빨라서 출발하면 안 돼. 속도로 안 되니까 패스로, 패스로.
커피 이거 카메라 잠깐만 볼게요.
진짜 발이 약간 너무 반걸음. 형 많이 뛰어요, 많이. 진짜 리얼 진짜 많이 갔어.
아, 미안.
수비, 수비. 수비 라인.
나는 가능성 있다 생각해. 영민이 형 또 8시 올 수도 있어. 왜 안 오시지?
따라가, 따라가.
오! 오!
8시에 오는 거 아니야?
전에도 8시 경기라고
저기 아니야 여기. 근데 지금 단톡방에 우리 6시라고.
근데 영민이 형은 달라. 다른 분이야. 다른 분이야.
아.
여기 보이 자리. 여기 보이. 너무 잘 어울려. 다 올라갔어. 올땡.
아, 아니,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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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오버래핑 더 이상 하지 마요. 뒤쪽에서.
되게 강하게.
여기 할게.
저 저번에 외국인이랑 떡볶이 먹은 외국인
왜 안 붙어?
키퍼.
아니 그 일본 사람이긴 한데
천천히. 간다, 메론. 공간. 형 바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이스, 나이스.
외국인 일본 사람.
갑자기 킥 쏘졌네.
아니야.
저 기록하고 있어요.
나이스. 민정 차요. 나이스.
와, 민정 진짜 미쳤다.
아, 미쳤다. 민정아, 이거 이따 바꾸자.
아, 근데 오늘은 그러니까 슈팅보다는 잘라먹기.
가자. 오, 진짜. 민규 형 거. 나이스. 수비, 사람 들어오는 거 보고. 사람 들어오는 거 봐요.
<coughs>
도훈아, 좋아. 도훈아, 좋아. 좋아, 괜찮아? 도훈아, 괜찮아? 주원아, 주원아, 포스트 만들어. 동훈이 괜찮아? 도훈이 파울. 도훈이 파울이야, 도훈이 파울.
나 그냥 존나 이렇게 거네.
아니, 우리 파울이 아니야. 그래, 너네가 가해자.
내가 막으려고 이러는 줄 알았지.
아, 서로 자랑하는 거야, 뭐야, 이거 다.
우리가 가해자.
서로 다 자랑하는 거야. 오!
병현이 왜 주저앉았어?
와! 들어가,
오늘 또 들어가면 망해.
야, 오늘 죽였는데 오늘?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아.
아니.
진섭이 형 쭉! 쭉 가요, 진섭이 형. 슛! 재민이 형 수비 봐줘요.
준엽이 형 잠깐만.
Nice, nice.
Nice! 좋았어.
봤는데?
예, 자기 자리, 자기 자리.
네. 앞으로.
다시, 자리, 자리.
나이스 헤딩! 땀나서 그래, 땀나서.
오, 핸들.
겹쳐요, 겹쳐.
어우.
잡아야 돼.
아, 됐어, 됐어.
아, 진짜 아프겠다.
김도훈이.
그냥 발등 한 번도 못 봤어요.
오!
괜찮아. 수비, 수비. 재민이 형 뒤로. 아우! 아우! 수비. 재민이 라인 보고.
뒤 조심, 뒤 조심.
재민이 형, no, no, no. 재민이 형, no. Nice, nice, nice try.
왜 반칙 안 불러줘? 아. 어디 오른쪽.
빨리 빨리 빨리. 형 바로 바로. 야이. 헤이. 계속해 한동안 계속해.
오. 어드밴티지.
한동아 끝까지. 나이스. 겹친다.
네. 이다 이다. Nice nice nice.
나이스 컷. 오. 같이 nice.
Nice nice. 오케이.
파편이.
오. 키퍼. 천천히. 너는 천천히.
가비.
오. 인규형 go, 인규형 go. 저요.
Nice, nice.
이어 포스트 한 명.
오케이, 현동이 같이, 재민이 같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사람 수비 지금 수비 라인 들어왔어.
동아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야, 6분밖에 안 남았어. 더 넣자.
재영아, 받아줘.
야, 쟤 아니야. 쟤 우리 팀이야. 에이, 윙 둘 다 올라간다.
한 명만, 한 명만.
뱀! 찍고 있지?
네.
어. Nice. 아니, 마지막 경기여서 한 3, 4분 내에 끝내야 되는구나.
아, 진짜 많았어.
아니야, 안 맞은 것 같은데. 아, 심판평정 뭔데? 오케이, 오케이.
이쪽 거, 이쪽 거, 이쪽 거.
아, 맞은 거.
분홍볼은 깃발 저쪽으로.
미꺼도야, 미꺼도?
4분 동안 한 골만.
한 명만 올라가야 돼. 재민이 형 내려가야 돼. 올라가면 안 돼.
백!
형 올라가, 형이
백! 계속 와.
꼬발, 꼬발, 꼬발.
동현!
어우. 공 맞았는데? 괜찮아? 하평이.
주원아, 잘 봐, 주원!
어.
녹았다, 녹았다.
야.
Yes. 현동아, 현동아, 내려와.
3분, 3분 백!
현동아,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와! 볼 줘, 볼 줘. 2대1, 2대1.
아, 민재야, 이거 너무 우리 팀만 해.
어?
수비, 수비.
다른 팀 시켜.
당황하지 말고 수비.
안기모 시켜.
안규모. 네. 카메라 안 해? 야, 이영호! 카메라 해, 카메라. 우리 팀만 카메라 해.
2분 남았는데.
돈 받아줘야지.
2분 남았는데.
오.
네? 네, 왜요?
그냥 따라가면 되지 그냥.
네, 제가 2분 남았어요.
안돼, 재민이 형 뒤로. 재민이 형 뒤로.
2분, 2분, 2분.
와. 와, 이렇게 화질 좋다.
2분 하나 넣자.
오케이.
나이스! 오. 백! 백!
반대, 반대!
1분, 1분. 많이 뛰어, 많이 뛰어. 같이 가, 같이 가. 백! 백!
왔다 이거 왔다 갔다 거린다.
화평이, 화평이.
아.
살려야지. 아, 이제.
우왕좌왕이다, 우왕좌. 우왕좌왕이야, 우왕좌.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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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진수 백, 백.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거 뭐 어떻게 할까요? 까불어?
오늘 많이 험난해 보이던데.
에? 아, 아유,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오늘 많이 많이 험난해 보이던데.
고생.
짐 다 챙기고 쓰레기 다 챙기고.
이거 뭐야?
그냥 수고했어요.
이 빨간 거 누르면 돼요?
끝나. 민정이 카메라.
아, 그거 일단 들고 나와.
누가 챙겨 이거?
내가 들고 나갈게 이거. 쓰레기 하고 있었어.
네. 몇 가지?
눌러.